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정석일 매니저입니다. 자, 제가 오늘 이제 세 번째 순서로 종목 소개해드릴 거고, 지금 오늘 이제 목표가 달성한 종목 좀 두 종목이 있는데, 제가 이 종목에 대한 거는 좀 자, 아, 잠시 후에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준비한 한마디는 이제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 제한 관련돼 가지고 좀 다시 보자라는 내용을 준비를 해봤는데, 어, 좀 최근에 장이 지금 반등을 좀 하다가 어, 오늘부터 또 다소 불안한 이제 흐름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시장이 좀 불안하다 보니까 이런 곡물 관련된 이슈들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수확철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지금 이 수확기에도 불구하고 이 곡물 수출을 못할 가능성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좀 이슈들이 좀 반복되면서 이 관련주 쪽에 좀 흐름들을 단기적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니까 오늘 관련주 준비를 좀 해봤고요. 어떤 종목인지는 제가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할 테니까 좀 이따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종목 리뷰 한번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로는 제가 오늘 목표가 달성 종목 두 종목이 좀 있죠. 어, 둘 다 사실 이제 같은 계열의 어, 종목이고, 첫 번째 케이에이치바텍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다 이제 폴더블폰 관련된 종목들이 오늘 이제 목표가 달성을 좀 하게 됐는데, 제가 이 종목을 이제 편입을 좀 하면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게, 이제 폴더블폰 관련된 종목들은 이제 보, 어, 다시 볼 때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리면서 이제 바닥권에서 슬슬 좀 올라오기 시작할 때 이제 편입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장이 어, 좀 왔다 갔다 변동성을 좀 보이는 흐름이지만, 이 케이에이치바텍 그리고 파인테크닉스 같은 업체들은 어, 좀 안정적으로, 사실 뭐 아직은 큰 폭의 상승이 나타나진 않았지만 어, 정말 조금 조금씩 꾸준하게 이제 우상향하는 흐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제가 이제 편입했던 그 지역, 어, 이제 편입했을 때 당시에 이제 본격적으로 폴더폰 관련된 생산이 어, 재개가 되는 시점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해드렸었고, 이 폴더폰이 이번에 팔월 달에 이제 신제품 출시를 좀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보통 이런 생산을 좀 앞두고서 이 부품들을 먼저 이제 조달을 좀 받게 되죠. 그러면 그 시점들이 보통 이 분기 내지는 삼 분기이기 때문에 이 케이에이치바텍 혹은 뭐 파인테크닉스 이런 관련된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 분기와 삼 분기의 실적이 제일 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 분기에는 조금 부진한 주가 흐름들을 좀 보였다가 이제 이 분기, 삼 분기 이런 상승 흐름들을 좀 기대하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꾸준하게 좀 올라오면서 오늘 이제 파인테크닉스, 아, 케이에이치바텍은 현재 일 차 목표가 달성을 좀 했습니다. 자, 근데 이 업체가 이제 폴더블폰 쪽에 힌지를 공급을 좀 하다 보니까 이번에 폴더폰 어, 생산량이 한 천오백만 대 정도가 되는데, 어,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역시나 큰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충분히 앞으로 이제 상승세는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좀 판단되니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한번 꾸준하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차가 달성을 좀 했고, 어, 추가적으로 이 차까지 한번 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파인테크닉스도 이제 달성을 좀 하게 됐는데, 음, 파인테크닉스는 제가 오늘 말고 어, 이제 화요일 날이죠. 어제는 휴장이었고 화요일 날 이제 오후장에 어, 조금 추가 상승을 좀 만들면서 이제 일 차 목표가 달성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파인테크닉스는 이제 신고가를 한번 찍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고가를 좀 기록을 해서 지금 단기적으로 좀 차익은 빠지고 있는 상황인데 방금 케이에이치바텍 설명드린 것처럼 역시나 이제 이 내장 힌지를 공급을 하면서 이 폴더블 폰 쪽의 수혜를 이 분기, 삼 분기에 가장 많이 받기 때문에 어, 재차 추가적인 반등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눌리고 있는데 뭐 크게 걱정할 만한 뭐 하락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내용은 뭐 같으니까 이 두 종목 같이 어, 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우림 피티에스 한번 좀 보도록 할 텐데 오늘 우림 피티에스가 엄청 급등세를 좀 보였죠. 제가 이전에 한번 이제 편입하고 나서 시세가 크게 나왔을 때 이 당시에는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으로 올라갔습니다. 제가 이 종목이 이 감속기를 생산하기 때문에 로봇 관련된 이제 종목이기도 하면서 또 변속기를 생산하다 보니까 뭐 트랙터나 그 이제 농기 아 이제 건설 기계 쪽으로 이제 변속기를 공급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건설 기계 쪽 모멘텀도 같이 가지고 있는 업체로서 편입을 했는데 이때는 우크라이나 재건 모멘텀으로 좀 올렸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우리 로봇 관련된 모멘텀을 좀 붙이면서 이제 삼성에서 엠앤에이 관련된 좀 기대 준비를 좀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여기 우림 피티에스가 어 제일 큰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사실상 우림 피티에스가 삼성의 뭐 인수 가능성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근데 어 시장에서는 그냥 좀 이런 이슈성 종목도 한번 끌어올리는 흐름이다라고 좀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어 이전에는 로봇 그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그리고 오늘은 로봇 테마까지 좀 엮이면서 어 굉장히 큰 급등세 한번 연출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일단 세 종목 어 말씀을 좀 해드렸고요. 이제 새롭게 오늘 준비한 음, 종목 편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크라이나 곡물 관련된 어, 수혜주 준비를 좀 해봤고요. 역시나 뭐 엄청 테마성 종목은 아닙니다. 어. 자, 지금 현재가는 어, 삼천팔십오 원, 어, 종목명은 티와이엠이라고 하는 종목입니다. 자, 티와이엠이라고 하는 종목은 농기계 관련된 업체고 역시나 이제 곡물 관련된 움직, 그 이제 이슈로서 한 번씩 시세를 내는 종목 중 하나인데 어, 티와이엠은 그래도 단순히 테마성, 즉 이슈성으로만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라 최근에 시세가 나왔을 때도 결국엔 실적 모멘텀으로 크게 올랐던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 번에 시세가 좀 큰 폭에 나오고 나서 어, 현재 상승폭을 지금 줄인, 즉 눌림목 구간에 위치해 있는 상황인데 현재 구간에서 다시 한번 좀 볼만하고 이제 이, 우크라이나 이슈 그 곡물 관련된 이슈들이 반복이 된다고 하면 여기선 좀 추가적인 반등세를 좀 기대해 볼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노리고 우리가 좀 어, 이렇게 현재 자리에서 어, 좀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이 종목을 왜 준비했는지에 대해서는 준비한 자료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의 이제 종목은 TYM이라고 하는 종목이고요. 어, 사업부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어, 이 업체는 이제 농기계에 관련된 생산 업체입니다. 그래서 뭐 트랙터, 콤바인 이런 것들을 이제 주로 생산을 좀 하게 되는데, 보시면 되게 시리즈 몇, 시리즈가 이렇게 쭉 있죠. 그래서 되게 다양한 크기로 좀 작은 어, 트랙터부터 해가지고 뭐 큰 규모의 이제 트랙터까지 전부 다 생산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이런 트랙터 관련된 좀 업체로서는 어, 굉장히 좀 잘 나가고 있는 업체로서 보시면 되고, 단순히 이런 농기계 업체들이 요즘에는 사실 국내에 판매하는 게 아니라 해외 쪽에 판매를 좀 하면서 수익성을 키워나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네, 특히나 이 TYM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 쪽으로 수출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 지금 또 공격적으로 미국에도 증설까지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향후 이런 미국 쪽의 성장성은 계속해서 좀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우크라이나 곡물 관련된 이슈에도 계속 엮여서 시세를 좀 보여줄 수 있는 종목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화면을 좀 볼게요. 다음은 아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수확기가 다가오는데 우크라이나 농민들이 지금 러시아 쪽에 이제 봉쇄로 인해 가지고 수출을 좀 할 수 없다, 이런 내용들이 지금 기사로 나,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번에 지금 우크라이나 쪽에 이제 그 흑해 쪽으로 나가는 이제 수출 항구가 좀 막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수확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수출, 그 곡물들을 수출을 좀 할 수 없다라는 전망들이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이미 지금 우크라이나 내, 그 내부에 좀 묶여 있는 곡물들이 안 그래도 많은 상태인데 이번에 좀 수확을 하게 되면 이거를 지금 저장할 공간도 없다고 해요. 그러면 이게 수출도 안 되고 지금 저장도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어, 만약에 이게 좀, 좀 그 봉쇄 조치가 풀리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결국에는 이 곡물들, 이번에 수확한 곡물들을 폐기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당분간 곡물들의 뭐 이슈들 혹은 곡물들 가격 상승이 다시 한번 이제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트랙터 관련된 농기계 관련 업체들도 이 모멘텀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한 팔월 달까지 러시아가 지금 이 흑해 쪽 봉쇄를 좀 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어, 실제 전 세계 곡물 쪽의 수출이 한 팔 퍼센트가량 감소를 좀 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곡물은 다소 좀 높은 가격을 당분간은 계속 유지할 수밖에 없을 거고, 다른 국가들에서 이런 다 식량 위기가 점점 생기기 때문에 <clears throat> 결국에는 어, 농, 그 농기계 주문량을 좀 확대를 하면서 다시 한번 어, 좀 <clears throat> 농사 이제 면, 그 면적을 늘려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수혜를 이 TYM이 많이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 화면을 좀 볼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종목은 실적으로도 <clears throat> 굉장히 탄탄한 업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죄송합니다. 자, 실적으로 굉장히 탄탄한 업체이기 때문에 이런 좀 자료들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지금 북미 쪽을 나가는 트랙터 수출을 좀 보시게 되면 이제 지난해부터 사 분기쯤 굉장히 크게 증가를 좀 했죠. 그리고 일 분기에는 조금 감소를 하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TYM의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한 백팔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트랙터 같은 경우에 성수기가 언제냐면 이 분기예요. 이 분기. 이 분기가 진짜 성수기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실제 이 데이터로 보시게 되면 이게 지금 사월 달 데이터거든요. 사월 달 다시 한번 이 수출량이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TYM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이 분기 실적도 결국 기대해볼 만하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상승폭을 좀 반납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분기에 좀 기대치를 갖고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화면 좀 볼게요. 마지막은 이제 미국 쪽 증설 얘기인데, 여기 워낙 지금 이 트랙터가 북미 쪽이 잘 팔리다 보니까 어, 지금 티와이엠이 미국 쪽에다가 이천, 어, 이천만 달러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하게 되면 한 이백오십억 달러, 아, 이백오십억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정도의 시설 투자를 좀 함으로써 생산량을 확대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 보시게 되면 증설한다라는 내용이 호재로 작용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트랙터도 결국은 잘 팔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증설 관련된 내용은 좀 호재로서 어, 작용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이제 기존에 한, 연간 한 삼만 대 정도 생산을 해서 미, 미국 쪽에 판매를 좀 하고 있는데 이게 완공이 되고 나면 한 오만 대 수준까지 확대가 되기 때문에 실적 성장에도 도움이 되는 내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질문 한번 이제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 종목을 제가 방금 정석일 매니저님께서 설명하시는 과정에서 제가 이제 이 종목의 월봉 그래프를 봤습니다.
네.
그랬더니 일목균형표에서, 일목균형표라는 것이 이제 굉장히 매물대를 보는 그래프인데 월봉에서 구름대를 돌파해가지고 어, 지난달에 윗꼬리를 달고 이제 눌림목에서 가는 패턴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나서 내가 또 한 가지를 또, <clears throat> 또 한 가지 더 봤습니다. 이 종목의 시가총액을 보았더니 지금 그 오늘 현재 가격 대비 약 사천칠백십오억이 되더라고요.
네.
어, 그러면 일 분기 때 또 매출액을 보았더니 삼천억이 넘었고요.
네.
영업이익이 그 <clears throat> 삼백육십이억이 이제 됐는데, 어, 그러면 올해 전체적으로 그 매출액이 일조 정도 잡고 영업이익도 거의 뭐 한 천이백억이 넘을 것 같은데, 그러면 시가총액은 이 정도가 되면은 뭐 지금 시장이 이제 유월 달에 좀 어려울지라도 어, 시장 어려움을 극복하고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네. 음, 뭐 아주 좋은 내용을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어, 실제로 이제 이 업체가 시가총액이 한 사천억 정도 되지만 그보다 매출이나 이런 부분이 엄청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농기계 업체들 최근에도 많이 오르긴 했지만 아직도 쌉니다. 솔직히 말해서 많이 싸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동력은 계속 이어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고, 결국에는 이 실적의 성장세에 좀 꺾이냐 이게 결국엔 중요한 건데 방금 설명해드린 것처럼 아직은 이 실적의 성장세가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지금 특히나 이 분기 같은 경우는 본격적인 성수기이기 때문에 올해 실적에 대한 기대치는 더욱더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가격도 싸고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좀 기술적으로 눌림목 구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충분히 이런 이슈 한번 좀 접목이 된다고 했을 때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충분히 상승 여력은 남아있다, 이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가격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음, 일 차는 제가 삼천삼백 원 잡아보도록 하겠고요. 이 차는 어, 삼천오백사십 원, 그리고 손절가는 이천육백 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